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 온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이 링크, 체인링크를 가지고 왔는데, 일단 차트상으로만 놓고 본다면 와, 엄청 좋다. <laughs> 저는 현재 위치, 오늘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만큼 이쁜 모양이 현재 만들어졌고, 이 단기간 내에 빠른 상승이 한 번 정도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는데요. 지금 어떤 걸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현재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이 카톡방엔 대략 1기에 1100분이, 2기방엔 800분 이상이 입장을 해주시며 현재 저와 대략 1900분이 함께 해주시고 있으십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해주시고 있는 이유는 역시나 올바른 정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바탕으로 이 시장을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이 부분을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최근에 어떤 것이 있었냐. 자, 이 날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9월 2일 금요일날, 자, 스테픈과 시바이누 보이시죠? 9월 2일 스테픈과 시바이누. 시간도 보시면은 12시 11분에 동시에 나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땠냐. 자, 함께 제가 같이 가지고 온 건데, 자, 이렇게 그냥 뭐 한 10% 정도 언저리로 이렇게 이제 먹을 수도 있었고, 조금 더 길게 가져가셨던 분들이라면 그 이상의 수익도 이렇게 만들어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익 인증 내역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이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 만큼의 양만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게 가능한 이유는 역시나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것이 아니라 호재에다가 일정까지 함께 보고 여기가 완벽한 타점이다 라고 했을 때 이 1900분, 2000분 조금 안 되는 분들이 동시에 공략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당장 최근에 이 성적만 보더라도 9월 1일 날 아발란체를 시작으로 9월 4일 시바이누, 스테픈 또 성공을 시킨 겁니다. 시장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여기에 참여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카톡방에 입장을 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요 링크 받아보시고 클릭 한번 하신 다음에 카톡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본다면 물론 이렇게 봉만 놓고 봤을 때에는 아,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 헷갈릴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자, 21선 요걸 라인을 한번 그으면 어떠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아래쪽만 놓고 봤을 땐 역헤드앤숄더가 딱 보여지고 있죠. 다만 여기랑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언덕이 조금 높다 보니까 이런 식의 그림을 형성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올라갔을 때 요 언덕 부근에서 눌릴 가능성이 큰 그림이다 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여기에서 이 언덕까지만 가더라도 수익률이 나쁘지 않잖아요. 13,000원, 14,000원 사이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지금 위치에서 30%에서 40% 이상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 여기를 뚫고 올라가게 돼서 더 많이 올라가면은 거기에 맞춰서 또 움직이면 그만인 거니까요. 자, 그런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현재 이 위쪽의 저항이나 이러한 부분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좀 더 많이 볼 수 있기에 긍정적이다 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지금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자, 21선 다 돌파했죠. 61선 돌파했죠. 조금 있으면 11선과 21선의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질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정배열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리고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61선까지도 아래를 받쳐주면서 완벽한 그림이 만들어지게 되죠. 딱 요 상황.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과거에? 갔습니다, 위로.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계속해서 마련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취해야 되는 건 뭐냐? 현재 위치에서 지지만 해주더라도 홀딩을 하면 된다. 그러면 이 홀딩을 할 수 있을 만한 근거가 뭐 있는지 요걸 한번 찾아봐야겠죠. 했을 때 지금 보여지는 게 어떤 것이 있냐면, 자, 체인링크 VRF 게임 표준 요거를 인증을 획득했다. 근데 이제 내용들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게 된다면 핵심은 그거 같습니다. 위변조가 안 되는 이 P2E에 사용이 되는 기술이다. 아직 이 기술이 업계 표준까지는 안 됐어요. 그만큼 파워를 있는 모습을 아직 보여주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이게 업계 표준이 될 수 있을 정도로 계속해서 기술 발전을 하고 시장에 유통을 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요. 어떤 걸 생각을 할 수가 있냐. 체인링크 자체적으로 게임을 만들고 뭐 그렇게 안 하더라도 계속해서 체인링크 기술력 인증으로 인한 수급 증가를 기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P2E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제 각 기업들이 꾸준하게 이게 미래가 되는 산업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돈을 넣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게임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게임에서 가장 짜증나는 게 핵입니다. 불법 프로그램 사용자들. 근데 이 프로그램이 있다면 근본적으로 이 핵을 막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뚫고 뚫리는 싸움이겠지만 일단은 굉장히 유저 입장에서도 친화적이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홍보를 하게 된다면 충분히 기업 입장에서도 성장하는 모습을 같이 엮여 들어갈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저는 미래가 밝고 그 정도의 미래라면 현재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올릴 수 있을 만한 뉴스는 안 되더라도 여기서 횡보를 해줄 수 있을 만한 뉴스로는 충분하고 차트상으로 이런 횡보만 있으면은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완벽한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저 뉴스 때문에 급등이 나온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여기에서 횡보만 돼도 너무나도 완벽한데 그 횡보를 위해서 충분히 버텨줄 만한 뉴스가 되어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되었다면 우리는 현재 위치에서 이제 횡보하면은 어느 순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버틴다면 얼마를 버틸 것인가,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땐, 자, 우리가 여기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선 어떤 게 필요할 것인가, 요걸 생각을 해야 되겠죠. 했을 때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한 것처럼 호재도 보고 향후에 나올 일정까지 분석을 해서 여기에 맞는 전략 대응을 하셔라. 그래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도 있고, 남들 막 20% 30% 먹었을 때 나만 5% 먹는 이런 일 안 발생을 할 수가 있을 것이다. 막 2, 3% 먹으려고 링크 이거 하는 거 아니잖아요. 체인링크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매수를 한 만큼 훨씬 더 높은 위치까지 노려봐야 되죠. 근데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뭔지는 알아요. 이렇게 좋은 거 알겠는데 직장 생활도 하고 본업도 하느라 난 여기에만 매달릴 수가 없어. 그래서 모든 부분 계속해서 체크를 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저 역시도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정보들이 나오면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 카톡방에서. 여기에서 이런 정보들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는데 타점이 나오면 매수 매도 타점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올려드리고요. 전략 대응 방법 역시도 함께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런 거 같이 하고 싶다? 일단 카톡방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카톡방에는 대략 이 1기방에 1120분, 2기방에는 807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시면서 1900분이 저와 함께 해주시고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가장 필요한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힘든 외신 뉴스들이나 아니면 주요 공시 일정, 그리고 차트, 그리고 매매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주요 공시 일정만 알더라도 매매 수익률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렇게 차트, 일정, 호재, 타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께 굉장히 중요한 필수 내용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1900분의 분들이 저와 함께 해주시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보의 퀄리티는 보장할 수 있겠다. 저는 자신있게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저희 방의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1900분이 동시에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이 넥스트 종목의 경우에는, 자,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약수익인데 진행 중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가장 최근이 언제였냐면, 자, 날짜 보이십니까? 9월 2일, 9월 2일 금요일날 스테픈과 시바이누 이렇게 두 종목을 들어갔는데, 자, 결과는 어땠냐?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온 건데 평균적으로 한 10% 정도는 무난하게 먹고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 이렇게 최소 10% 이상은 깔고 가는 수익률이 만들어졌다라고 한다면 만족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9월달만 하더라도 벌써 9월 1일날 아발란체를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갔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시바이누와 스테픈을 통해서 이렇게 먹었고, 그 8월 달에도 굉장히 괜찮은 결과물들을 이렇게 만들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리죠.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동시에 일정까지 보고 이 완벽한 타점이 만들어졌을 때 이 1900분들의 분들이 동시에 공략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많은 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라고. 자, 그렇게 요거 다음 타자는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늦게 들어오시면 늦게 들어오시는 만큼 또 놓치시고 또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들어올까 말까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일단 들어와서 어떤 게 올라오나 확인이나 한번 해보세요. 뭐 확인한다고 돈 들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마음에 든다 했을 때 같이 참여를 하셔서 이렇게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 여기가 제 개인 번호인데 이쪽으로 숫자 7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의 문자를 확인하고 아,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카톡방 링크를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링크 한번 클릭한 다음에 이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시바이누 스테픈 요거 뒤에 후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 종목 현재 준비 중에 있으니까 이거 빠르면 오늘이고 늦어도 내일입니다. 함께 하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카톡방에서 이 어려운 시장 같이 헤쳐나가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숫자 7 문자 요거 한 통으로 빠르게 입장 가능하다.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이 모든 부분은 무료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다 말씀드리며 항상 여러분들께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드리고 싶은 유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